영어를 즐겁게, 영어를 쉽게, 영어를 잘하게 해주는 스텔라와함께 잡는 영어교육 시간입니다. Long time no see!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제작하는데요. 그동안 좀 바빴어요. 2학기 중반쯤 되다 보니까 신입 상담도 많아지고 제가 또 반 개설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준비 과정에서 좀 분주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많은 상담을 하게 되는데 정말 공통적으로 고민이면 고민, 잘해도 고민, 늦었다고 고민, 여러 가지의 어떤 그런 마음의 염려들을 많이 듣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세 가지로 그 고민들을 정리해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런 솔루션, 제가 지금 학원 운영하면서 진행하고 있는 그런 방법들을 조금씩 팁을 드릴까 해요. 크게 그 고민 세 가지를 추려보니까 하나는 열심히 하고 있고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하는지 급 확인하고 싶을 때, 또 뭔가 불안함이 몰려올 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정체기가 왔다. 영어 학습에 있어서 아, 정체기가 온 것 같다라고 고민이 되는 그 시점. 그리고 세 번째는 너무 늦은 게 아닌가? 아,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언제 어떤 것을 시작을 해야 되는지 혼란스러울 때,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제가 솔루션을 드리겠습니다. Let's go! 고민 첫 번째. 자, 그동안 열심히 영어를 해왔어요. 나름. 그래서 어느 학원에 뭐 대형 학원일 수도 있고 어떤 기관일 수도 있고 어쨌거나 어느 정도 레벨이 된다고 하고, 그 다음에 뭐 리딩 이런 것도 어느 레벨이에요 라고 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달려왔어요. 그런데 그게 정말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의 레벨인지, 어떻게 더 지원을 앞으로 잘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고 좀 혼란스러운 그런 시기가 옵니다. 자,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체크하는 툴을 이용을 하면 돼요. 자, 어느 학원에서 이 레벨의 개념, 그건 학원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어느 리딩에서 내가 지금 2단계예요 라고 했을 때도 그 완성도는 또 아이들별로 다릅니다. 뭐 speaking도 그렇고요. 어떤 내 영어의 능력을 객관화시켜서 체크를 하고 싶을 때는 그런 툴을, 그런 시험을 보면 돼요. 그런데 정기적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초등 대상으로 하는 공신력 있는 시험들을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EBS에서 하는 토셀 위원회에서 토셀이라는 시험이 있어요. 그 시험을 본다든지 그것은 1년에 4회, 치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YBM에서 하는 또 JET라는 시험이 있어요. jet. 그러면 그런 시험을 쳐봐도 되고, 이 시험 결과를 보고 방향을 잡고 또 부족한 거 보충하는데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도 그런 시험들을 이제 치르고 있는데요. 뭐 1년에 4번 다 치를 필요는 없어도 정기적으로 뭐 1년에 한 2번 정도 이렇게 치러봐도 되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런 객관화된 시험을 통해서 꾸준하게 내가 어디가 부족한지를 체크를 해 나가면서 가면 되는 거예요. 영어라는 것은 이렇게 한 선이니까 뭔가 정답이 있는 이런 라인 선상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안 되고요. 언어니까 듣기, 쓰기, 말하기, 또 읽기 이런 골고루 영역들이 하나로 또 아이의 성향과 맞물려서 이렇게 영어 능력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능력이 계속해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디쯤이야 라는 뭔가 객관적인 또 공신력 있는 그런 시험들, 그런 시험 결과들은 어디에 가도, 내가 서울에 있어도 <laughs> 뭐 제주도에 가도 그것은 우리나라에서는 다 이게 적용이 되는 그런 잣대이기 때문에 그런 시험들을 자꾸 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내가 잘하고 있는데 어디쯤인지 궁금할 때는 내가 얼마만큼 왔는지를 체크를 하면 되죠. 그래서 6개월 전에 내가 어디에서 시작했었지? 아, 근데 이만큼 왔네 라고 해서 얼마만큼 왔네 라는 그 성장의 과정을 계속 봐줘야 돼요. 그게 아이가 그것을 보는 것도 중요해요. 작년에 이맘때쯤에 파닉스 너 크에트, cat에서 시작하는데 지금 벌써 읽을 수가 있게 됐네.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또 학생들이 그만큼 내가 얼마만큼 해왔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함으로써 성취감도 느끼고, 이것으로 아, 확인 한번 하고, 우리가 게임할 때도 그렇죠. 게임 왜 자꾸 하고 싶어요? 아, 레벨 높이려고. 그러려면 내가 어딘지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신력 있는 시험들을 통해서 나의 위치를 체크하고, 그럼 앞으로 어떻게 가면 좋을까는 그 결과지나 그런 평가표 이런 것들을 참조해서 같이 계획을 세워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고민 두 번째, 정체기가 왔나? 이런 고민이 들 때가 어느 시기든 옵니다. 영어가 제가 설명을 드리면 영어는 전체적으로 능력이 이렇게 성장을 해요. 그런데 그 구체적인 단계들을 보면은 쑥 어머 늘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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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고 있어 하다가 아 이게 느나 안 느나, 오 늘어 늘어 늘어. 그러니까 이게 매일매일의 작은 그런 하고 있는 작업들이 어느 순간 쑥 이제 탄탄해지니까 쑥 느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계단 형식으로. 근데 그것들이 다 모여서 꼭지점들이 모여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능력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을 내가 큰 그림에서 이해를 하고 있으면 지금 아, 별로 안 느는 것 같아. 아, 뭔가 이게 뭐가 내가 잘못하고 있나 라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아, 이게 과정이구나. 훈련의 과정이구나. 지금 성장을 하기 위해서 지금 뭔가 탄탄한 토대를 만들고 있구나 라는, 그게 어느 레벨인 건 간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심리적으로 그것을 아이가, 학생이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옆에서 같이 격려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뭔가 정체기가 오더라도 그게 잘못하고 있고 잘못된 상태가 아니라 아, 그냥 이것은 지금 능력을 쌓고 있는 상태니까. 예를 들면 어휘도 자꾸 뭔가 스펠링에도 문제가 나고 어휘가 잘 기억이 안 돼. 어휘는 자꾸 반복해서 나와야 그게 나중에 내 거가 되는 거잖아요. 처음에는 뭐 100개 중에 한 40개밖에 못 외웠으면 그 다음에 또 반복할 때 또 몇 개 더 추가되고 추가되고 하면서 완전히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랬을 때는 그 반복하는 기간 동안에는 내 실력이 늘지 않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그 과정을 잘 인내하면서 아, 이게 지금 성장 중인 거야. 지금 딱 보이는 게 없어도 그렇게 계속해서 공을 들여서 지금 하던 거 열심히 성실하게 꾸준하게 매일매일 하는 그런 지속력, 그런 끈기, 근성 이런 게 필요한 단계예요. 그러니까 심적으로 그것을 잘 인내하면서 갈 수 있도록 아, 이것은 필요한 거고 그 훈련 과정을 너는 잘 하고 있어 라고 같이 지원해 주시면서 나가면 막 불안하거나 지금 되고 있는 거야 아닌 거야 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하지 않아도 <laughs> 되는 고민은, 왜냐하면 성장의 과정이잖아요. 우리 성장통이라는 표현도 쓰잖아요. 쉽지 않아요. 하지만 정말 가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잘 극복하면 쑥 성장하는 그 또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힘내세요. 세 번째 고민. 아, 너무 늦지 않았나? 아, 그러면 언제 뭐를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라는 불안감이 있을 때. 자, 이럴 때는 그냥 목표와 기준을 잘 설정을 해서 그런 마음이 들 때 시작하면 돼요. 이런 부분은 제가 지금 이 단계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요 라고 하기에는 연령별로도 다르고 뭔가 내가 알파벳을 안 했어요 해도 그동안 귀가 트여 있었고 뭔가 verbal language, 그러니까 말로 하는 구두로 하는 그런 거에 영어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었으면 그런 문자적인 것들은 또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두 case by case, 아이들별로도 다르고 또 성향에 따라서도 어떤 것이 이렇게 지금쯤 주어지면 좋은지도 다르고 또 지금 딱 필요한 연령에 따라 다르고 뭔가 그런 과업을 설정을 할 때는 그 아이의 중심에서 연령, 왜냐면 인지적으로 예를 들면 파닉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어릴 때 긴 시간이 걸렸던 것이 1학년, 2학년쯤 됐을 때 초등학교 그때 노출이 없었어도 그런 것들은 규칙이기 때문에 딱 마음 잡고 하면 몇 개월 만에 이렇게 탁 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요. 그런 것들을 그냥 늦었다는 마음에 이렇게 허둥지둥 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 아이를 보고 우리 학생을 딱 보고 지금 필요한 게 뭔지를 판단하고, 그리고 그 판단하는 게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걸 하면은 앞으로 영어는 성공이고 이것을 하면은 나는 진짜 잘못 지도한 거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진짜 그런 늦었다는 생각이 들 때 그냥 그때 장기전으로 마라톤처럼 이 언어를 내가 잘 이렇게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 점검을 하면서 이 능력을 키워주는 거에 큰 그림을 늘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뭐 지금 딱 그 마음이 들었을 때 무엇이든 하면 돼요. 그래서 그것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하면서 부족한 것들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아무리 늦었다고 해도 선행한 아이들과의 몇 개월 차이, 제가 지금 같이 아이들 티칭 하면서도 아무것도 모르고 왔어요 라고 하는 아이들 상담을 해봐도 출발은 또 같은 신설반, 뭐 기초반에서 시작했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진행되는 속도나 아이가 배우고 또 영어적으로 능력이 이렇게 커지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속도는 굉장히 천차만별이에요. 물론 우리가 같은 그룹으로 반이라고 클래스로 이렇게 grouping을 하지만 그 아이들이 그 안에서도 굉장히 레인지가 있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탁 갑자기 speaking이 터진다든지 갑자기 리딩을 하는데 aha moment가 왔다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개별적인 그런 성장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그 아이의 위주에서 보고 계획을 해서 이렇게 계속 지도를 하면 돼요. 그래서 늦었다고 생각될 때 뭐든지 내가 할 수 있는, 그게 기관 교육이어도 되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뭔가 그동안의 매체나 이런 것들, 집에 있었던 것들 활용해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상 하다 보면 나이키의 Just do it <laughs> 그것처럼 막상 시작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힘내고 늦지 않았어요. 지금 하면 돼요. 이번 영상에서는 세 가지 고민들을 다뤄봤는데요. 첫 번째, 그동안 열심히 영어를 해왔어요. 지금도 잘하고 있는 거는 같은데 어디쯤인지 확인하고 싶을 때 솔루션은 객관화된 공신력 있는 영어 시험들을 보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초등학교 단계에서는 뭐 토셀이라든지 jet, jet 시험이라든지 뭐 그 밖에도 여러 가지 공신력 있는 시험들이 있으니까 학생들 또 아이들 이렇게 일정에 맞는 것 선택해서 정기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6개월 전에는 어땠는데 지금 이만큼 왔네? 뭐 1년 전에 작년 이맘때쯤에 이랬는데 지금 이만큼 왔어. 그래서 또 마음을 다잡고 앞으로 방향 설정해서 또 가고 하는 이런 과정, 중간에 체크 체크 체크하는 데 있어서 이런 시험의 tool들을 이용을 하면 좋다는 솔루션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고민은 정체기가 왔나 라는 생각이 들 때, 일단 정체기라는 그런 상황은 성장의 한 과정이라고 이해를 하시고 이 훈련의 과정을 잘 인내하면서 견디고 성실하게 계속 전진해 나가야 되는 게 바로 솔루션이었습니다. 물론 이 정체기라는 것이 온 이유 중에 뭔가 갈등 상황이 있었거나 학습 양의 문제가 있다거나 효과적이지 않은 학습 방법을 쓴다던가 하는 것으로 인해서 뭔가 이렇게 성장하지 않는 거라면 그런 것들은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열심히 잘 맞는 학습 방법으로 학습을 하고 있는데 정체기가 왔다는 생각이 들 때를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언제 어떻게 무엇을 하나 라는 생각이 들 때 그냥 그 시점에서 어떤 것이든 기간이든 집에 있는 자료든 해서 시작을 하면 돼요. 일단 just do it. 시작을 하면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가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구체적이지만 지금 어느 레벨의 어떤 연령에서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드려봤습니다. Hope to see you next time. Bye. God bless.